퇴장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자, 자유롭게 하나, 둘, 셋.
언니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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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부터.
안녕하세요. 경남개발공사 배민입니다.
안녕하세요. 경남개발공사 김희슬입니다.
전국체전 우승을 너무 오랜만에 해봐가지고 일단 기뻐요. 올해 리그에서도 이 등 했는데 금메달을 따가지고 집에 가서 자랑해야지.
저는 경남에서 하는데 경남개발공사가 우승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빨리 휴가 나가고 싶어요.
플레이나 이런 거는 평소에 그냥 서로 얘기 많이 해서 맞추는 걸로 하고 화내지 말자. 그리고 그냥 마지막 경기니까 어차피 한 경기니까 그냥 최선을 다하자. 그렇게 준비했어요.
서로 좋은 말 하면서 격려해주면서 좀 재밌게 뛰자고 많이 얘기했어요. 그리고 전국체전은 좀 마지, 올해 마지막 경기니까 서로 다독이면서 진짜 즐기자고 많이 얘기한 것 같아요.
저는 세진이요. 유진이가 원래 중앙수비인데 유진이가 잠깐 아파가지고 세진이가 들어왔는데 가운데에서 유니폼 다 찢었어요. 그래서 막내가 역할을 잘 해준 것 같아가지고 내 마음의 엠브이피.
제 마음의 엠브이피는 김하영 선수요. 오늘 몸 풀면서 영경이한테 얼굴을 한 대 맞았거든요. 그래서 잘한 것 같아요, 오늘.
맞아. 원래 얼굴에 맞으면 잘해.
그래서 앞으로, 그래서 앞으로 때려주기로 했어요.
편안한 분위기. 그리고 저희가 나이 많은 언니들이 많기 때문에 항상 마지막이라는 생각. <laughs> 마지막일지도 모른다는 생각. 우리 경남 이제 어깨 쫙 펴고 다니세요. 그러셔도 됩니다.
정체전 때 별 달았으니까 리그 때도 한번 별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많이 보러 와주세요.
많이 보러 와주세요.
경남 화이팅!
같이 해야지. 경남 화이팅!
일 위 인천광역시 선수단.
안녕하세요. 충남도청 주장을 맡고 있는 남성욱이라고 합니다. 전국체전 강팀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충남도청인데 자주라면 자주고 결승을 올라오긴 하는데 매번 꼭 결승에서 은메달로만 그쳤는데 오늘 이 값진 금메달을 따서 너무너무 진짜 행복하고 이제 선수들한테도 너무 고맙고 이제 감독님, 코치님 이제 똘똘 뭉쳐서 이 결과를 이뤄내니까 진짜 너무 기쁩니다. 네. 처음에 저희가 강원한테 조금 힘든 경기를 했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순차적으로 풀리고 저희가 또 이제 울산 전국체전 때 인천을 만나서 졌었어요. 그때는 부상 선수도 너무 많았고 이번 전국체전 결승에서는 저희 멤버들도 다 있고 하니까 한번 해보자, 할 수 있다고 똘똘 뭉쳐서 한번 해보자 했는데 이렇게 좋은 결과가 이루어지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다 고맙고 이제 다 정말 잘해주고 이제 모든 선수들이 엠브이피인데 저는 지금 뭐 저 자신? <laughs> 팀의 최고참이기도 했고 주장이기도 하고 저희가 매년 리그 때 조금 안 좋은 성적이 있었는데 이 전국체전으로 인해서 일 등을 했다는 게 너무 행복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전국체전 준비하고 이제 바로 리그가 있는데 잘 준비 또 해서 정말 이 분위기 그대로 쭉 리그도 플레이오프 이상을 진출할 수 있게끔 열심히 한번 달려볼 테니까 팬분들 저희 경기장 와주셔가지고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충남도청 화이팅!